오월 일일 새벽기도회 말씀입니다. 오늘은 사도행전 일 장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입니다. 데오빌로여, 내가 먼저 쓴 글에는 무릇 예수께서 행하시며 가르치시기를 시작하심부터 그가 택하신 사도들에게 성령으로 명하시고 승천하신 날까지의 일을 기록하였노라. 그가 고난 받으신 후에 또한 그들에게 확실한 많은 증거로 친히 살아계심을 나타내사 사십 일 동안 그들에게 보이시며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하시니라. 사도와 함께 모이사 그들에게 분부하여 이르시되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서 들은 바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요한은 물로 세례를 베풀었으나 너희는 몇 날이 못되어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하셨느니라. 그들이 모였을 때에 예수께 여쭈어 이르되 주께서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하심이 이때이니이까 하니, 이르시되 때와 시기는 아버지께서 자기의 권한에 두셨으니 너희가 알 바 아니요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이 말씀을 마치시고 그들이 보는데 올려져 가시니 구름이 그를 가리어 보이지 않게 하더라. 올라가실 때에 제자들이 자세히 하늘을 쳐다보고 있는데 흰옷 입은 두 사람이 그들 곁에 서서 이르되 갈릴리 사람들아, 어찌하여 서서 하늘을 쳐다보느냐? 너희 가운데서 하늘로 올려지신 이 예수는 하늘로 가심을 본 그대로 오시리라 하였느니라. 아멘. 오늘부터 사도행전 말씀을 새벽 기도회 우리 <clears throat> 말씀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오늘은 첫날인데요. 아, 먼저 이 사도행전이라고 하는 책에 관한 겁니다. 누가는 기독교의 기원에 대해서 두 권의 책을 썼어요. 그 한 권이 누가복음서고 두 번째 책이 사도행전입니다. 첫 번째 책인 이 누가복음은 예수님의 탄생, 고난, 죽음, 그리고 부활, 승천에 이르는 과정을 기술한 책이죠. 이 지상에서 우리 주님이 행하신 그리고 가르치심을 기록한 책입니다. 그에 비해서 이 두 번째 책인 사도행전은 예수님의 승천 이후에 예루살렘에서 시작된 교회의 탄생, 그리고 이후에 <clears throat> 로마의 핍박과 박해 속에서 삼십 년이라고 하는 기간을 지나오면서 그러나 결국 로마를 정복한 교회의 이야기, 이제 그것이 사도행전의 내용입니다.
누가복음에서 시작하고 있는 예수님의 사역이 예수님의 부활 승천 이후에 종결되지 않고 오히려 성령 하나님을 통해서 계속해서 사역을 하고 있는 겁니다. 예수님은 지상에서의 사역을 이제 마치고 승천하신 다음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신 이후에도 계속 이 사역을 하시기 위해서 준비하셨다는 겁니다. 그게 뭘까요? 그것은 바로 오늘 본문 이 절에 있는 사도들을 택하는 이야기입니다. 오늘 이 절 말씀, 그가 택하신 사도들에게 성령으로 명하시고 승천하신 날까지의 일을 기록하였노라. 예수님은 사도들을 택했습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친히 살아계심을 나타내 보이셨다. 삼 절에 보면 그랬어요. 주님께서는 친히 부활하신 몸을 사도들에게 보여주셨어요. 왜냐? 사도들은 앞으로 주님의 몸된 교회를 이 땅에 세우는 증인들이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의 친히 나타내 보이심은 사십 일 동안 계속되었는데 증인들에게는 확실한 증거가 필요했던 것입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은 사도들의 손으로 만질 수 있었고요. 눈으로 볼 수 있었고 귀로 음성을 들을 수 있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부활하신 예수님은 사도들에게 또 이렇게 명령하셨어요. 사 절 말씀입니다. 사도와 함께 모이사 그들에게 분부하여 이르시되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서 들은 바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그랬어요. 여기 보면 <clears throat> 부활하신 주님은 사도들에게 명령을 하시는데 첫 번째가 무엇입니까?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라는 거예요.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라는 <clears throat> 이러한 명령의 의미가 무엇일까요? 여러분, 예루살렘에는 성전이 있습니다. 성전은 하나님과 죄인된 사람이 만나는 곳, 죄의 문제를 해결해서 하나님을 만나도 죽지 않도록 하는 제사를 드리는 곳이죠. 그러니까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라는 것은 죄의 문제를 피하지 말고 해결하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요, 이렇게 말씀했어요. 내게 들은 바를 기억하라. 예수님께서 공생애 기간 동안 주셨던 말씀들을 기억하며 살라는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들려주신 말씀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하나님 나라 이야기예요. 마가복음 일 장 십오 절에서 말씀한 것처럼 때가 찼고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하시더라. 하나님의 나라는 회개하고 복음을 믿는 자에게 주어지는 나라. 오늘 그 하나님의 나라 이야기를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면서 너희들은 이것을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말씀하신 이 하나님의 나라는 어떤 나라인가? 이것은 무력으로 권력으로 로마를 몰아내는 그러한 나라가 아니라 그 나라는 우리 속에 있는 죄의 문제를 해결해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 속에 있는 죄의 문제를 해결해야 우리 인간은 행복하게 살 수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세 번째 이렇게 또 말씀했어요. 아버지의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아버지의 약속하신 것은 오 절에서 성령 세례를 말합니다. 하나님 나라를 말씀하시면서 성령 세례를 말씀하는 이유가 뭘까요? 하나님의 나라는 아무나 들어가는 나라가 아니라는 거죠. 죄의 문제가 해결된 사람만 들어가는 나라. 만일 죄 있는 그대로 들어가면 그 사람은 죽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은 공생애 첫 마디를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라고 외친 겁니다. 세례라고 하는 것은 죄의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인데 오늘 주님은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라고 말씀하고 있, 있어요. 그러면서 그 성령을 기다리라는 거예요. 근데 여기 한 가지 이상한 것은 왜 그 성령 하나님을 기다리라고 말씀했을까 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누군가를 기다린다는 것은요, 그 사람과의 인격적인 관계를 맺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분에게 우리의 생각, 감정, 의지 모두를 다 내어드리는 것. 성령님을 우리가 기다린다는 것은 그러한 의미가 있는 거죠. 왜냐? 그분은 인격적인 분이시니까. 그 성령 하나님이 우리를 다스릴 때까지 완전히 맡기는 것. 우리가 이것을 성령을 기다리는 것이다. 이걸 다른 말로 하면 성령 충만이라고 말할 수 있어요. 성령님께 나의 생각, 의지, 모든 것들을 맡기고 기다리는 겁니다. 그분이 나를 소유하도록, 그분이 나를 지배하도록 나의 모든 것들을 그분에게 넘겨드리는 것. 그것을 가리켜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라는 말 속에 다 포함되어 있는 거예요. 여러분, 세상에서 가장 어, 불행한 신앙생활이 있다면 저는 성령의 능력을 힘입지 않고 자기 힘으로 믿어보려는 사람이라고 생각해요. 신앙생활을 논리로 하려는 분들도 있어요. 여러분, 신앙생활은 이해되고 믿는 게 아니고요, 믿어지면 이해되는 겁니다. 마치 수영을 가장 잘 배우는 방법은 물에 몸을 맡기는 거와 마찬가지예요.
수영을 못 배우는 이유가 뭘까요? 몸을 물에 맡기지 않아서 그래요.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죠. 하나님께 나의 삶 전부를 맡기는 겁니다. 그 사람이 신앙생활을 가장 잘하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사도행전 일 장 앞부분에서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사십 일 동안 이 땅에 계시면서 말씀하신 이 내용을 가만히 보면 예수님의 관심사가 무엇인지를 알게 됩니다. 예수님의 관심사는 부활 이전이나 부활 이후에 변한 게 없어요. 그것은 하나님의 나라였습니다. 예수님의 꿈은 뭐냐? 온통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 계실 때에도 하나님의 나라를 이야기하셨고 부활하신 이후에도 하나님 나라 이야기만 하시는 거예요. 승천하신 후에도 예수님은 하나님 나라의 꿈을 지속하기 위해 사도들을 준비시켰다. 사도들이 하나님 나라 사역을 계속할 수 있도록 성령님을 보내시겠다고 약속하신 거예요. 그렇지만 제자들의 관심사는 좀 달랐어요. 제자들의 관심사는 이 땅에서 로마를 몰아내고 예수님을 왕으로 모시는 그 새로운 시대를 여는 것이었어요. 그래서 오늘 제자들은 이렇게 예수님께 물었어요. 육 절 말씀. 그들이 모였을 때에 예수께 여쭈어 이르되 주께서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하심이 이때이니까. 여러분, 예수님의 관심사 그리고 우리의 관심사 차이점이 뭡니까? 우리의 관심사는 이 세상 나라입니까? 아니면 하나님 나라입니까? 우리는 때로 현실적인 아픔, 눈에 보이는 고통을 먼저 해결해야 된다고 말할 때가 있습니다. 사회의 구조적인 문제를 해결해야 된다고 말할 때가 많습니다. 인권 문제의 삶의 질을 높이고 환경을 개선해야 된다고 말할 때가 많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눈에는 당시 유대 사회의 문제는 보이지 않았을까요? 예수님의 눈에도 이게 다 보였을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하나님 나라 이야기만 하셨어요. 이유가 무엇일까요? 예수님 눈에는 영원히 죽어가는 인생들이 먼저 보인 것입니다. 살려놔야 그 다음에 다른 이야기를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아버지의 약속하신 성령을 기다려야 하는 이유입니다. 성령님이 오셔야 죄의 문제가 해결되고 죄의 문제가 해결되어야 죽음의 문제가 해결되는 것입니다.
제자들의 이 세상 나라에 대한 질문에 대해서 우리 주님은 칠 절에서 이렇게 대답하셨어요. 이르시되 때와 시기는 아버지께서 자기의 권한에 두셨으니 너희가 알 바 아니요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그랬어요. 예수님의 답변은 오직 성령이 오시기만 하면 모든 문제가 해결된다는 겁니다. 그러나 제자들의 관심은 이스라엘 나라의 회복이었어요. 이건 정치적인 문제이며 로마에게 빼앗긴 영토의 회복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이렇게 말씀하시고 성령이 임한다는 말씀을 이렇게 우리에게 다시 말씀했어요. 팔 절 말씀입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 온 유대, 사마리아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는 거다. 여러분, 이것은 전도를 말해요. 예수님의 관심사는요, 전도하는 거예요. 땅끝까지. 시작이 어디인가요? 예루살렘. 예루살렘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은 유대인 당사자들이 사는 지역, 가장 전도하기 어려운 지역이라는 뜻입니다. 여러분, 전도할 때 가장 어려운 과제가 뭐죠? 나를 잘 알고 있는 사람에게 전도하는 거예요. 나를 중심으로 동심원을 그려서 가장 가까이에 있는 사람부터 복음을 전하라. 이게 주님의 명령입니다. 그런데 실제로 그 일이 가장 어려워요. 여러분, 가족을 전도하는 게 어렵습니다. 가장 어려워요. 근데 우리 주님은 너희 가족부터 전도할 것을 오늘 말씀한 거예요. 부모님을 전도하는 게요, 쉬운 것 같은데 어려워요. 왜냐? 너무 잘 아니까. 예루살렘과 유대는 제자들의 얼굴이 다 알려진 곳이에요. 근데 거기부터 하라는 거예요. 두 번째가 뭡니까? 사마리아입니다. 사마리아. 요한복음 사 장에 보면 유대 남자들은 유대에서 갈릴리로 갈 때에 사마리아를 지나가지 않아요. 돌아갑니다. 사마리아인을 경멸했어요. 근데 주님은 거기 가서 내 증인이 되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가기 싫어하는 그곳, 내가 경멸하는 사람이 있는 곳, 그것도 우리가 복음의 증인으로 가야 될 곳이다 라고 말씀한 거예요. 오늘 예수님께서는 예루살렘, 온 유대, 사마리아, 그리고 이렇게 말씀했어요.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라.
여러분, 땅끝이 어디일까요? 제자들이 전도해야 될 마지막 종착지, 땅끝. 땅끝이란 사람들이 사는 모든 지역을 말해요. 거기가 회교권이 되었든 공산권이 되었든 불교권이 되었든 어느 곳이든 가라는 말 아닙니까? 예수님의 전도 명령에는요, 인종, 혈통, 민족의 장벽을 넘어서는 겁니다. 때문에 그리스도인이 내 조국을 사랑하는 애국심을 가져야 하지만요, 편협한 민족주의가 되어서는 곤란하다는 겁니다. 예수님은 전도할 때 가까운 가족으로부터 시작해서 먼 곳까지, 내가 가기에 거북하고 불편한 사람들이 사는 지역에까지 이르라고 말씀했어요. 예수님은 제자들이 복음의 증인이 되는 일이 쉽지 않다는 것을 아셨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말씀한 거예요. 조건으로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이라는 조건. 성령이 우리에게 임하면 세상이 다르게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성령 받지 않고 전도하는 것은 이건 거의 불가능합니다. 성령 받아야 우리가 복음을 전할 수 있어요. 수많은 장애물이, 방해물이 성령을 받으면 넘어갈 수 있는 힘이 생기는 겁니다. 성령 받으면 세상이 다르게 보이는 거예요. 미워하던 대상이 사랑스럽게 보인다 이 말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성령 받고 주님의 증인으로 남은 인생 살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 마지막 부분은 이렇게 말씀하시고 제자들이 보는 데서 예수님이 승천하셨어요. 그런데 이 승천하신, 승천하시는 모습을 바라보는 제자들에게, 오늘 또 갈릴리 사람들에게 우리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십일 절, 갈릴리 사람들아 어찌하여 서서 하늘을 쳐다보느냐? 너희 가운데에서 하늘로 올려주신 이 예수는 하늘로 가심을 본 그대로 오시리라 하였느니라. 어찌하여 하늘을 쳐다보느냐라는 이 말은요, 너희들 더 이상 하늘을 쳐다보지 말고 너희들이 사는 그 땅을 바라보라는 거예요. 너희의 사명이 거기에 있다는 거 아닙니까? 성령의 권능을 받고 증인으로 살아갈 그 땅, 오늘도 우리가 바라봐야 될 땅이 바로 여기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하루도 이 땅을 바라보시면서 아직도 복음을 듣지 못한 사람들에게 이 복음을 땅 끝까지 이르러 증거하는 저와 여러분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어찌하여 하늘을 쳐다보느냐, 이렇게 말씀하시고 승천하신 주님의 음성을 기억합니다. 이제 우리가 바라봐야 될 땅, 이 땅을 바라보며 주의 부활의 증인으로 남은 인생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